반갑습니다. 두번째 영상 인사를 띄웁니다. 여러분 식사는 잘 하고 계신가요? 먼저 우리 매일 성경 교재를 가지고 오늘 날짜에 해당하는 말씀을 같이 묵상해 보겠습니다. 혹시 교재가 필요한 분이 있으시면 교회에 아직 몇 권이 남아 있습니다. 오셔서 가져가시고 교재는 한 권당 10불입니다. 나중에 내셔도 되고요. 수익금은 선교하는 일에 쓰입니다. 3월 26일 목요일에 해당하는 본문은 마가복음 10장 32절에서 52절입니다. 저는 46절에서 52절을 봉독할게요. 마가복음 10장 46절에서 52절입니다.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아가실 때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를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그 맹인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 하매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아멘. 바디매오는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바는 누구누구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바디매오는 디매오의 아들이라는 의미이죠. 이름조차 불분명한 이 사람은 앞을 보길 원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말을 듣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소리쳤습니다. 사람들이 잠잠하라고 꾸짖었지만 그는 더욱 큰 소리로 부르짖었습니다. 그리고 그 소리가 예수님의 가는 발걸음을 멈추게 했습니다. 바디매오는 겉옷까지 벗어던지고 예수님께 나아갑니다. 예수님은 바디매오의 눈을 뜨게 해주셨고 그는 예수님을 따랐다고 했습니다. 바디매오가 예수님께 가까이 가고 싶었지만 사람들이 잠잠하라고 꾸짖어 난관에 부딪혔습니다. 지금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장애물 때문에 주님께 나아가는 발길이 막혔습니다. 바디매오가 어떻게 했지요? 포기하고 그냥 집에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잠잠하라는 사람들의 말에도 불구하고 그는 더욱 크게 부르짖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당장은 교회에 모일 수 없고 세상이 교회를 향해 잠잠하라고 하는 중이지만 우리는 각자 처한 위치에서 더욱 힘을 내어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매달려야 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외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긍휼을 바라며 기도해야 합니다. 바디매오의 외침이 예수님의 발걸음을 멈추게 했습니다. 그냥 지나가실 수도 있었던 예수님은 바디매오의 외침에 자비로 응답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처한 위치에서 주님을 향해 부르짖는 소리가 주님의 발걸음을 멈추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의 자손이라는 표현은 당시 사람들에게 메시아를 지칭하는 호칭으로 이해되었습니다. 바디매오는 비록 앞을 볼 수 없는 사람이었지만 메시아를 인지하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이 본문 조금 앞에 35절에서 45절을 읽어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은 멀쩡한 눈을 가지고도 권력의 자리를 탐하느라 예수님이 가시려고 하는 그 수난의 길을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바디매오는 육신의 눈은 비록 볼 수 없었지만 예수님을 바르게 이해하는 영의 눈을 갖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삶의 구주와 메시아로 바라보는 온전한 눈을 소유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승리하십시오. 제가 기회가 닿는 대로 이렇게 영상 인사를 드리고 속장들을 통해 전달 사항을 전달하며 여러분과 소통의 끈을 유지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지금은 정보화 시대입니다. 수많은 정보가 쏟아져서 감당할 수 없는 때입니다. 이럴 때 필요한 자세는 정보를 지혜롭게 잘 선별해서 수용하는 것입니다. 특히 이런 위기 때에는 더욱 신중하게 검증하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요즘은 누구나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또 쉽게 정보를 뿌릴 수도 있습니다. 일부 나쁜 사람들은 가짜 뉴스와 거짓 정보를 퍼뜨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불안 심리를 부추기고 이것을 상업적으로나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심해야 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와 관련된 정보도 마찬가지입니다. SNS나 뉴스의 한쪽 면만 접하고 그것을 맹신하는 것은 대단히 위험합니다. 특별히 SNS에서 떠도는 정보는 출처도 불분명하고 그 내용도 과장되거나 왜곡된 것이 많이 있습니다. 코로나는 아직 정확한 치료 방법이 없는 바이러스입니다. 정보와 이해가 부족합니다. 사람마다 나타나는 증세도 제각각입니다. 그리고 그 강도도 다 다릅니다.
몇 가지 정보를 가지고 데이터를 만들거나 모두에게 일반화시킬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검증되지 않는 기사나 정보를 공유하거나 전달하거나 액면 그대로 믿어서는 안 됩니다. 제가 속장들을 통해 보내드리는 정보 외에 다른 추가적인 내용을 단체 카톡방이나 여러분이 소식을 주고받는 전달 매체에 무분별하게 공유해서는 안 됩니다. 속장들께서도 무언가 정보를 나누실 때에는 전문인들에게 검열을 받던지 저와 상의한 후에 정보를 공유해야 합니다. WHO나 CDC, 병원 등에서 전문가들이 주는 지침 외에 근거가 없는 내용을 가지고 함부로 치료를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저는 의료 전문가가 아닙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손쉽게 뉴스 검색 몇 번만 해보았는데도 지금 떠돌고 있는 정보들 중에 가짜 뉴스를 여럿 걸러냈습니다. 여러분, 믿을 만한 정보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한쪽만 듣지 말고 종합적으로 정보를 따져보아야 합니다. 저도 제 주변에 믿을 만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 사촌이 코로나 테스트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 이모님도 간호사십니다. 제 모교회인 한국기둥교회에서는 코로나 환자들을 위해서 일하는 내과 의사도 있습니다. 멀리 갈 것도 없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도 간호사들이 계시고 의사들이 계십니다. 어제도 의사 한 분과 통화를 했습니다. 꼭 필요하고 정확한 정보라면 수면 밑에서 정보가 떠돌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은 그저 꼭 필요한 내용에만 귀를 기울이시고 조용히 하나님 한 분만 바라며 주님의 도움과 긍휼을 의지해야 할 때입니다. 잘못된 소리에, 거짓 뉴스에, 올바르지 못한 정보에 귀를 기울이지 마십시오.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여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마십시오. 견실하여 흔들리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잘 이기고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식사를 잘 챙겨 드시고 가족들과 보람된 시간을 보내십시오. 휴식도 취하시되 무엇보다 기도하는 일에 힘쓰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모두 승리하세요.